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회사이고 본 채널의 정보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니라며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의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여덟 시 오십삼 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씨젠, 씨젠에 대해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젠은 오늘 한 일 퍼센트 정도 이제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팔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어, 뭐, 씨젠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죠. 씨젠. 씨젠 최근에는 제가 유월 이십팔일 날에 또 진행을 해드렸고요. 뭐, 씨젠 아주 오랫동안 제가 리뷰를 많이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고, 어, 뭐, 씨젠, 뭐, 최근 뭐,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가격이, 어, 요때 정말 이제 많이 빠지게 됐죠. 요때 제가 계속적으로 뭐, 스트롱 홀딩에 대해서 이야기를 이제 많이 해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이때가 이제 계속적으로 횡보를 이제 하고, <clears throat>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 그리고 이제 자사주 매입에 대한 또 그런 이제 부분, 뭐 기타 등등. 그래서 이제 가격이 이제 많이 이제 올랐을 때 제가 어, 이런 이제 또 평균 단가 수준에서 매도에 대한 관점, 그리고 이제 좀 욕심을 좀 부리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리가 어, 권리락 이제 진행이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을 또 고려 이제 했을 때 분할 매도를 이제 일 차, 이 차 말씀드렸었고, 이 차에서 딱 매도 딱 쳤죠. 어, 그래 나서 이제 가격이 쫙 빠지게 되면서 제가 계속적으로 또 우리가 어, 매수에 대한 관점을 좀 많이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어, 왜냐하면 이 종목에 대해서는 어, 사실 실적이 너무나 또 좋게 나와주고 있고, 그리고 뭐 늘 똑같이 이야기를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캐파 증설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 그리고 이제 백신을 이제 맞아도 우리가 또다시 계속적으로 이제 진단키트를 이제 사용을 해서 뭐 확인을 해야 되는 그런 이제 부분, 확실하게 백신이 어, 되는 게 아니다. 제가 옛날부터 계속적으로 말씀드리고 있고, 그리고 저도 이제 유월 십일일 날에 얀센 백신을 이제 맞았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제 계속적으로 매수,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또 뭐 최근에는 결국에는 사실 이제 터졌죠. 지금 뭐 인도발, 뭐 델타, 뭐 변이 바이러스가 뭐 영국에서 굉장히 어 영향이 좀 크게 이제 임팩트가 좀 진행이 됐고, 그래서 뭐 백신에 대한 그런 이제 접종률이 매우 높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뚫렸죠. 그리고 뭐, 어, 사실 뭐 얀센도 뭐 그렇게, 어, 저도 잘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이 백신 제가 맞았지만은 저도 이제 맞았는데 지금 또 맞아야 될 수도 있어요. 지금 뉴스 보니까 뭐 모더나, 파이자 뭐 또 맞아야 된다 또 이야기 되던데, 아, 저도 이제 백신 맞고 정말 힘들었었거든요. 얀센 백신을 이제 맞고 나서 아, 정말 이제 힘들었었는데, 저는 이제 얀센을, 얀센을 이제 맞고도 저는 이제 유월 십일일 날에 어, 그때 또 실시간 방송을 또 진행을 또 했고요. 또 여러분들도 위해서 제가 어, 꾸준하게 제가 성실하게 리뷰를 진행을 이제 했고, 근데 그때는 제가 두 시간을 못 채웠어요. 제가 실시간 방송을 보통 한 열 시 반에서 열한 시쯤에 시작을 해서 한 두 시간 정도를 이제 하는데, 매주 금요일 저녁에. 근데 이제 그때는 몸이 너무 안 좋아서 한 1시간 반 정도를 이제 하고 두 시간을 채우지 못하고 마무리를 했었던 기억이 나고, 한 일주일 지나니까 괜찮더라고요, 몸이. 그래서 지금은 이제 멀쩡한데, 아, 근데 또 다시 또 코로나 확진자 수가 추세에 또 있고, 그리고 뭐 델타 뭐 관련해 가지고 또 변이 바이러스가 뭐 계속적으로 이제 백신 이제 맞음에도 불구하고 뭐 뚫리는 또 그런 또 이야기가 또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고, 그래서 뭐 씨젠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진단키트에 대해서 뭐 얘들이 어떻게 그렇게 뭐 예상을 잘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런 일이 이제 진행이 되기 전부터 캐파 증설을 이제 계획을 이제 했고, 그리고 여기 이제 뭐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은 어 이십 년도에 이제 실적이 굉장히 이제 좋죠. 이제 조단위가 나왔죠. 이제 일조 일천억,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이제 오천억 수준이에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엄청나게 높죠. 이제 육십 퍼센트입니다. 육십 퍼센트. 영업이익률이 육천칠백억 되니까. 그리고 이제 매출액을 보면은 이제 이십일 년도 estimation이 이제 일조 삼천억이에요. 더 늘었어요. 그래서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고 영업이익도 이제 마찬가지예요. 영업이익이 좀 줄었네요. 어찌됐든 간에 순이익률도 뭐 좀 줄긴 했지만은 굉장히 또 굉장히 오천억 수준이에요. 똑같습니다. 이거보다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계속적으로 우리가 매수에 대한 관점 제가 잡아야 된다. 그리고 조금 이제 확실하게 리스크 관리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여기에서 좀 빠지면서 이제 힘들었으니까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보고 삼 분할까지 제가 잡아드렸어요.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잡아드리기 때문에 리스크 관리 충분히 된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렸었고, 그리고 현재는 제가 봤을 때는 이게 또 월봉 트렌드를 이제 봐도 이제 이 자리 자체가 기술적 반등이 충분히 또 나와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십 개월 동안에 지금 이제 횡보, 아, 그 하락 트렌드가 이제 지속이 됐죠. 이때는 유, 그 무상증자에 대한 이슈, 이슈 때문에 오른 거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유월 달에 나오는 캔들이 어, 실질적인 기술적 반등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기술적 반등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이고, 기술적 반등이 나와주면서 우리가 또, 어, 이런 또 델타 바이러스에 대한 또 이슈가 또 진행이 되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 실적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도 또 같이 맞물리고, 어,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또 하락한 또 트렌드 채널 또 추세가 있어요. 이 트렌드 채널을 강하게 또 돌파하면은 가격도 많이 이제 올라갑니다. 이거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가격이 오히려 실적이 이제, 이제 최소 유지예요. 최소 유지가 올라가는 트렌드인데 이제 가격은 빠졌어요, 주가는. 그러면은 그리고 이 씨젠이 또 주주주를 위해서, 어, 또 주가를 올려주기 위해서 이제 잉여금을 또 돌리면서 무상증자까지 이제 해줬잖아요. 그래서 한번 이제 터트려줬고, 그래서 충분히 저는 이제 올라가는 가능성이 충분히 더, 더 높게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요번에 또 트렌드를 또 보고 저는 이제 일 차 매도 레벨을 구만 팔천삼백 원대로 제가 이제 여기서 이제 잡아주고 있고요. 만약 요런 이제 레벨에서 저항을 뭐 받, 받을 수도 있고요. 받으면 이제 우리가 또 일 차 매도분에 대해서 현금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격 빠져주게 되면 또다시 매수에 대한 관점을 잡을 거고, 어, 그리고 이제 올라가게 되면은 남은 잔량에 대해서 추세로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 차 매도 레벨을 이제 많이, 아, 십이만 원대로 이제 잡아주고 있는데, 근데 만약에 하락하는 트렌드 채널을 강하게 이탈이 되면은 아마 십이만 원대를 더 넘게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때는 제가 십이만 원대 이런 이제 좀 트렌드를 이제 한번 보고 아마 이 차 매도 레벨 수준에서 또다시 분할로 한번 더 때리고, 어, 아마 삼 분할 매도까지도 또 생각을 해주고 있고요. 일단 추세를 이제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조정 들어가는 건 여기 이제 정상적인 조정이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지금 이제 캔들로 치면 이제 한 사 일, 오 일 정도가 어, 지금 이제 빠지는 쪽으로 진행이 됐는데 빠지는 폭이 굉장히 이제 약, 약하죠. 그리고 이제 이런 이제 거래량이 더 빠지고, 그 요거는 이제 조정에 대한 캔들로 이제 해석을 해주시는 게 맞고 아주 정상적인 캔들입니다. 저는 올라가는 쪽으로 계속적으로, 어, 찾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씨젠은 제가 뭐 매일같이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고, 리뷰해드릴 때마다 뭐 맨날 천원 똑같은 이야기를 해드리지만은 뭐 맨날 천원 똑같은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사실 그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더 이상 다른 거를 뭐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이제 씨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일반적으로 제가 차티스트로 제가, 어, 활동을 이제 하고 있는데 유튜브에서, 그래서 기술적 분석을 저는 이제 하는 사람이고, 씨젠을 리뷰를 이제 할 때는 약간 이제 기본적인 그런 이제 분석까지 좀 같이 곁들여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어, 그래서 뭐 씨젠 요인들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다 말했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 생각 조금 이제 말씀드리면은 제가 이제 멤버십 영상도 제가 매일같이 꾸준하게 업로드를 진행을 어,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녹화를 다 끝마치고 현재 지금 업로드 중에 있고요. 어, 멤버십 영상 같은 경우에 제가 한 영상에서 총 칠십육 가지 종목, 한 팔십 가지 정도에 대한 종목을 제가 매일같이 꾸준하게, 어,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영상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영상 길이가 좀 깁니다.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제가 진행을 이제 하고 있고, 어, 멤버십 영상에서 제가 굉장히 좋은 정보들 꾸준하게, 어, 팔로우업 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참고해 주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인 생각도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어, 씨젠 리뷰 마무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